들의 간절함이 매회
네. 저는 혜리 누나의 리액션이 진짜
어쩔 수 없는 무대를 보면 나오기 때문에 오늘도 네 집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맞습니다. 예. 오늘도 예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top 텐이 싱어게인의 꽃이거든요. 하이라이트고.
맞습니다. 왜 제가 뽑아요? 그건 차례대로 추첨을 할 텐데요.
또 보고 계신 거죠?
어?
어 근데 잘하실 것 같아. 안 떨고. 아우.
좋아 좋아.
진짜 재밌겠다.
다 끼쟁이들만.
그니까.
지금
다 끼쟁이들만 모셨는데?
와, 야.
십이 호 가수.
아, 안 돼.
이거는 안 말이 안 돼.
와, 짜증나.
조사.
소개합니다. 제가
눈으로 욕하시는 거야.
와우.
아, 떨리시겠다. 이거 어떻게 부르시지? 뭐야?
아, 저 이거
왜 저러는 거야?
확실히 정말
여기서 끝났다 싶더라고요. 이거 대...
맞아.
이게 보면서도
그래서 사십 호 가수가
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이럴 때는
우리네
고 엄청난 보이스로
출하길 원하신다면 어게인 다음 참가자를
뭐야?
귀여워.
자 이번
안 괜찮으면 안 되는데.
십삼 번이야. 제 오디션에 나온 적이
우와. 너무 기대되는데.
어, 그럼.
두려워하는 나의 없단 얘기야 하지
생각을 하던지 아니면
어게인을 받고
너무
맞아요, 맞아요.
아, 그
떨리지.
아...
네.
아니 육십. 어, 또 기타 없는 거 보니까 또 새롭다.
나에게
네, 자기를 한번
연두부.
순두부 아니었어?
연두.
자, 엄마도 가수인 칠십 호 가수님.
아, 이거 바꾼다, 바꾼다. 오, 와우.
어, 좋다.
조금 더 명확했으면 좋겠는데
멘탈 싸움이야.
이해리 심사위원님께서 오셨다. 이 소리 제가 꼭 다시 한번 듣도록.